함께 소요리문답을 공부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제70문부터 합니다. 제7계명, 제7계명이 무엇입니까? 제7계명은 간음하지 말지니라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베드로후서 2장 14절에 보면 음심이 가득한 눈을 가지고 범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저녁 때에 다윗이 그 침상에서 일어나 왕궁 지붕 위에서 거닐다가 그곳에서 보니 한 여인이 목욕을 하는데 심히 아름다워 보이는지라. 보지 말아야 될 것을 또 보게 되고 그런 마음을 갖게 되면 또 그런 현상이 벌어지게 되는 거죠. 뭐 다윗의 모습도 그런 모습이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제71문, 제7계명이 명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제7계명이 명하는 것은 마음과 말과 행동에서 자기 자신의 정조와 이웃의 성적 순결을 보존하라는, 성적 순결을 보존하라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의 정조와 이웃의 성적 순결, 그것을 보존하라. 성결한 삶을 위한 대안들, 음란한 친구들을 피하는 거예요. 만나지 않는 거죠. 두 번째, 겸손하고 단정한 모습을 갖는 거예요. 세 번째는 말과 대화를 정결하게 하는 거예요. 네 번째는 마음의 정절을 지키는 거예요. 다섯 번째는 성은 기호의 차이라는 잘못된 주장, 잘못된 이단들이나 이런 부분들이 그런 모습을 이야기하죠. 이런 부분들을 좀 피할 때 성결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 72문, 제7계명이 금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제7계명이 금하는 것은 모든 부정한 생각과 말과 행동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몸의 모습, 몸으로 하는 일들뿐만 아니라 생각도 말도 행동도 다 우리가 조심해야 한다.
독신생활의 주장. 성인에게 결혼은 정상적인 삶이다. 창세기 말씀하신 대로 독신은 규칙이 아니라 특별한 예외다. 예를 들면 사도 바울 같은 경우가 그런 경우죠. 잘못된 오해는 뭐냐면 독신으로 사는 것이 더 거룩하다는 주장은 천주교의 산물이다. 그러니까 신부들이 독신으로 살죠. 그런데 또 그렇게 살면서 그 안에 있는 또 더 잘못된 또 거룩하지 않는 그런 모습들도 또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혼자 사는 것만으로 거룩하다라고 하는 것은 잘못된 내용이다. 자, 73문 제8계명이 무엇입니까? 제8계명은 도둑질하지 말지니라. 도둑질하지 말지니라. 제8계명은요, 재산의 신성함을 이야기하는데 재산은 하나님에 의해 창조된 것이다. 재산은 하나님의 영광과 섬김을 위해 사용되기 위해 인간에게 신탁, 인간에게 주신 것이다. 세 번째로 재산은 청지기 정신으로 사용해야 한다. 이 청지기 정신은 내게 아닌 거죠. 나는 그냥 맡아서 관리하는 사람 정도다. 네 번째로 이웃의 재산을 도둑질하지 말아야 하며 자신의 재산을 취득할 권리를 가진다. 공산주의는 다 나눠 쓰자는 의미적으로 보면 좋은 것처럼 느껴지지만 실제적인 삶에서는 그렇지 못하다. 민주주의, 본인이 열심히 성실하게 노력해서 또 그만큼의 가치로 살아갈 수 있는 것, 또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것, 이것이 올바름이다. 제8계명이 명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제8계명이 명하는 것은 자기 자신이나 다른 사람의 부와 재산을 합법하게 얻고 증진시키라는 것입니다. 성실하게 얻으라는, 합법적으로 내가 사기를 치고 남을 속이고 이런 모습이 아니라 정당한 방법으로 부자가 되라는 것. 제8계명이 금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제8계명이 금하는 것은 자기 자신이나 이웃의 부와 재산에 부당하게 손해를 끼치거나 손해 끼칠 만한 일을 하는 것입니다. 남에게 손해를 끼치면서 내가 잘 되는 것, 이것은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갈 일은 아니죠. 손해를 끼치면서까지 내가 이익을 얻는 것, 이건 올바른 일이 아니에요.
금지된 죄의 항목들, 일반적인 죄, 절도, 강도, 공금 횡령, 작물 취득, 속이는 저울, 이런 것들은 사실 올바른 일이 못 되죠. 또 사람 납치, 강제 노역, 과장 광고, 타제품은 좋지 않음을 공격, 어떻게든 좋지 않다라고 해서 내가 그 위로 올라가는 거죠. 생필품 독점, 그러다 보면 가격이 상승하겠죠. 불법한 울타리, 서로 어떤 부분을 만들어 놓고 누구는 올 수 없도록 만들어 놓고 자기들만 부자가 되는 거죠. 여섯 번째로 낭비하는 노름, 노력을 하지 않고 부를 취득하는 도박, 복권, 로또, 이런 것들은 올바른 일은 아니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이 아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짤막하게 오늘은 간단하게 합니다. 부담 없이 오늘도 보시고 또 은혜 가운데 또 하루를 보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